안녕하세요 여러분, ERP정보관리사 회계교수 유슬기입니다. 자, 여러분들과 함께 이번 시간에는요, 저희 출제 경향 분석이라는 걸 진행하려고 해요. 이알피 정보관리사라는 시험이 도대체 어떤 시험이며, 그리고 어떻게 시행이 되고 있고, 우리가 준비하기 위해서는 어떤 내용으로 전략적으로 좀 접근을 해야 되는지 이런 이야기 해드리고요. 마지막으로는 이알피 정보사, 정보관리사를 취득하게 되면 어떤 자격이 주어지는지 이런 것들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요, 일단 제일 처음에 이알피 정보관리사가 무엇이냐 이런 이야기부터 좀 나눠보도록 할게요. 아마 여러분들이 지금 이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은 이알피 정보관리사에 대해서 아주 내가 빠삭하게 전문가적으로 알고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 거의 없을 거예요. 내가 이알피 정보관리사가 뭔지 모르는데 들어봐서 이제 준비를 할까 말까 고민 중이다 이러신 분들도 있기 때문에 가장 기본적인 설명부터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여기 이알피 정보관리사에 대한 내용은요, 한국생산성본부 홈페이지에서 이알피 정보관리사라는 게 어떤 시험이다 라고 이렇게 자격 소개란에서 가져온 내용인데요. 볼게요. 자, 독립적으로 분리된 전산 시스템인 생산, 자재, 영업, 인사, 회계 등 전 부분에 걸쳐 있는 경영자원을 하나의 체계로 통합, 재구축해서 기업의 생산성 향상 및 지속적인 성장을 가능케 하는 이십일 세기 대표 정보 시스템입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자, 뭐 저희 시험에 사실 이제 뒤에서 이야기해드리겠지만 이알피가 무엇이냐 이런 것들도 물어보고는 있습니다. 근데 그런 내용들을 물어볼 때는 조금 더 전문적인 지식을 물어보긴 하는데요. 그래도 기본적으로 이렇게 생산, 자재, 영업, 인사, 회계를 하나의 책으로 묶는다는 거, 이 정도는 알고 계시면 좋겠고요. 저희는 이제 회계를 준비하는 거고, 이 외에도 인사 파트, 그 다음에 생산 파트, 그리고 자재와 영업은 물류로 해서 묶어서 시험을 시행하고 있죠. 자, 그 다음에 일 급 볼게요. 일 급은요, 경영혁신과 이알피예요. 자, 여기도 역시나 다섯 문항에 이 점이죠. 그럼 이제 십 점 정도 배점이 돼요. 그, 그 이외에 이제 재무회계, 세무회계, 관리회계. 앞에 이 급에 없었던 재무회계와 관리회계가 들어오죠. 자, 세무회계 하면요, 부가가치세법, 법인세법 들어와요. 우리 소득세법은 인사 파트 쪽에서 할 거기 때문에 세무회계 쪽은 부가가치세와 법인세만 하시면 됩니다. 자, 관리회계는 원가 개념의 분류해서 이렇게 나와 있는데, 사실 원가의 기본적인 내용뿐만 아니라요, 이 기존에 나와 있는 회계 관련 자격증들 중에서 가장 관리회계 부분을 많이 물어보는 시험 중에 하나가 이알피 정보관리사인 것 같아요. 나중에 뭐 책임회계다 이런 것까지 해서 여러분들이 아마 공부하실 내용들이 조금 많을 텐데요. 자, 그렇다고 뭐 좌절하실 필요 없습니다. 관리회계만 백 퍼센트 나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재무회계, 세무회계, 그리고 관리회계 나누어서 나오죠. 그 다음에 보시다시피요. 재무회계나 세무회계 쪽에 문항수 보시면요. 이제 주관식은 각각 세 문항씩, 주관식이 배점이 제일 높아요. 사 점, 사 점, 사 점. 그 다음 이제 객관식 재무회계 쪽이 아홉 문항, 그 다음에 세무회계가 여섯 문항, 그 다음에 관리회계가 세 문항. 아무래도 재무회계 쪽에 시간을 가장 많이 투자하시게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세무회계, 그 다음에 관리회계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내용, 어, 여기 회계 일 급 준비하실 때, 이론 준비하실 때 주관식 문제, 요 부분들 있죠. 예, 주관식 문제는요, 사실 예측이 어려워요. 예측이 어렵고 뭐 문제은행식으로 낸다고는 하는데 늘 똑같은 문제만 나오는 건 아니에요. 예, 새로운 문제들도 유입이 되고 있기 때문에 완벽하게 다 내가 주관식을 맞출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기존에 출제되었던 문제들은 꼭 반드시 외우고 가야 되지 않겠느냐 이런 거예요. 예, 기존에 출제되었던 문제들에 대해서 조금 답만 바꾸거나 아니면 숫자만 바꾸거나 아니면 동일하게도 나오고 있기 때문에요. 기존에 출제된 문제들은 반드시 두 번, 세 번 풀어보고 가시는 게 너무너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자, 이제 실무요. 어, 회계 기본 정보관리. 이건 뭐 이 급도 나왔었으니까 재무회계까지. 그 다음에 이알피 세무회계 프로세스에서 우리가 이제 부가가치세 부분에 대해서 아무래도 회계 일, 이 급보다는 조금 더 일 급이 많은 메뉴들을 선택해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겠고요. 그래서 이제 원가회계와 관련된 제조원가 명세서나 이런 것들도 보도록 하고 있죠. 자, 보면 여러분들 문제에 대한 배점은 사 점으로 동일해요. 자, 왜? 이십오 문항이니까 사 점씩 해서 백 점 이렇게 만들었거든요. 자, 모두 시뮬레이션 유형입니다. 그래서 주로 조회 문제 많고요. 물론 이제 회계 일 급 같은 경우는 전표 입력하는 문제가 한 두세 문항 정도 나올 수 있어요. 많으면 세 문항. 아니면 이제 기본적으로 한 문항만 나오는 회차도 있고요. 두 문항 정도 나온다고 생각을 하시고 준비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앞에서 이 급 때 얘기했던 거랑 동일하게 특히나 일 급은 더욱더 실무 푸시면요. 기출문제 꼭 한 회를 오 회 이상 꼭 푸세요. 이게요, 다섯 개 기출을 가져다 놓고 쭉 풀고서 또 풀고 또 풀고 이렇게 해서 오 회를 맞추셔도 좋고요. 아니면 하나 회차만 가지고서 계속 다섯 번 반복한 다음에 두 번째 회차 다섯 번 반복 이렇게 하셔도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본인한테 맞는 스타일로 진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볼게요. 자, 이제요. 이 부분이 사실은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했던 부분 아닐까 싶어요. 기존에 준비했던 분들도 아마 이 강의를 듣고 계신다면 이 부분을 잘 보셔야 될 겁니다. 왜냐? 자, 이 부분이요. 바로 이천십팔 년도 오월부터 추가하겠습니다. 라고 한국생산성본부에서 제공한 자료입니다. 내용 볼까요? 전표 장부관리 메뉴. 자, 즉 실무 보면 여러분들 실무 프로그램에 왼쪽에 회계관리 쪽에 전표 장부관리 메뉴를 누르면 쭉 메뉴가 나오고 있었어요. 그 메뉴들이요, 사실 저희가 보고 있는 메뉴가 이 이알피 프로그램에 있던 전체 메뉴가 아니었습니다. 딱 시험에 내기 좋게 일정 부분에 대해서만 설정을 해뒀던 거예요. 그런데 그 전에 사용하지 않았던, 보이지 않았던, 하지만 필요한 그런 메뉴들 이제부터는 출제하겠습니다 라고 제시를 한 거죠. 그런 게 바로 뭐가 있느냐? 채권 연령 분석. 이 채권에 대해서 어떤 채권이 회수가 제일 안 되고 있느냐, 회수의 채권들에 대해서 기간이 얼마나 기냐, 이런 것들을 분석할 수 있는 채권 연령 분석 메뉴, 그 다음에 지출증빙 서류 검토표 관리용에서 세금계산서 자료인지 현금영수증 자료인지 신용카드 자료인지 이런 것들도 봐야 되겠고요. 자, 그 다음 업무용 승용차 관리. 이 세법이 개정이 되면서 업무용 승용차와 관련해서 모두 다 손금 인정을 안 해주고 일부 금액까지만 손금 인정을 해주겠다. 그와 관련해서 이제 메뉴를 설정해서 여러분들이 관리를 하는 거죠. 차량을 하나하나씩 다 등록을 합니다. 회사가 가지고 있는 차량에 대해서 등록을 한 다음에 그 차량과 관련된 지출들을 다 기록을 하고 그 지출이 손금 인정이 될 것이냐, 즉 어, 법인세법으로는 손금이라는 표현을 쓰고요. 아직 이제 여러분들이 접근하지 않으셨던 분들, 어, 회계 이 급 수준의 뭐 이런 부분이나 아니면 처음 듣는다라고 하신다면 이제 손금 아니고 이제 비용이라고 많이들 표현을 하죠. 예, 회계 쪽에서는 비용이라고 표현했던 그 부분, 법인세법에선 손금이라고 부릅니다. 그런 손금과 인정이, 손금 인정이 될 수 있느냐. 회계에서는 다 지출을 했는데 그 지출된 거 회, 세법에서 세법 신고할 때, 세금 신고할 때 비용 처리를 어디까지 봐줄 거냐, 그런 것들에 대해서 관리할 수 있도록 이렇게 업무용 승용차 관리에 대한 메뉴를 따로 두고 있죠.